안녕하세요. 트레이딩을 즐기는 남자 트질람입니다. 저는 칠 일 전 올린 비트코인 지금이 가장 위험할 수 있다라는 공개 영상에서 십삼만 팔백 달러라는 관점 폐기 구간과 함께 고점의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 하락에 대한 관점을 공유 드렸습니다. 이후 진행된 하락에서 역대급 물량 청산이라는 움직임 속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최대한 피해가 없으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생각에 전 세계에서 하락 관점은 있을 수 있었지만 고점 이후에 폐기 구간까지 코앞인 상태에서 명확한 폐기 라인을 걸고 아무리 구독자가 적더라도 지속적으로 신고점을 갱신하는 비트코인의 차트 속에서 매수를 조심해야 되고 하락 관점에 대해서 자신있게 얘기하는 것은 유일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에서 숏포지션에 대해 베팅해가지고 얻은 수익보다는 불장 그리고 알트장에 대한 의견이 지배적이었던 시장 속에서 비트코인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알트코인은 구십 퍼센트 이상 청산 빔이 나올 때 제법 매수를 조심하시면서 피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게 더 기분이 좋고 뿌듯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웬만하면 악플성 댓글도 남겨두는 편입니다. 차트에 무조건이라는 거는 없고요. 저와 반대되는 관점 그리고 다른 분석과 생각들 모두를 존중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저도 진행되는 차트에서 주는 힌트들을 발견하기보다는 제 관점에 매몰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반대 관점도 유의미한지 살펴보며 수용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다만 이렇게 자녀분의 사진인지 본인 사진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재우님처럼 무분별한 초딩 같은 밑도 끝도 없는 악플은 삭제 및 차단할 예정이니 한번 남기시는 악플 화끈하고 길게 남기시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도움이 되시는 혹은 듣고 싶은 얘기 해주는 채널 가셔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독자가 구천사백 명 정도 되는데요. 제 목표인 일만 명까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초기부터 지금까지 자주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최대한 기억하려 노력하고 있으니 자주 놀러오세요. 우선 매매 복귀적으로 롱 포지션은 지지 구간을 잡고요. 짧게 포지션에 들어가서 두 번 삼십 퍼센트 부분 익절을 진행하였습니다. 숏 포지션은 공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수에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하락 관점과 함께 거기에 대한 폐기 라인도 함께 공유를 드렸습니다. 전용 라이브 짧게 시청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저는 이게 내릴 거면 굳이 여기 터치할 필요 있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일단 여기 터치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봉상 보면 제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매매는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떤 여파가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일, 이, 삼, 사, 오 일봉 다섯 개요 양봉 있죠. 여기에 저는 숏을 다 잡아놨습니다. 다 잡아놨어. 다 스탑 여기 잡고 그렇게 해놨어요. 이 중단이 밀리면 여기를 깨고 내려갈 수 있겠다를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밀리면 아 여기 밀리고 여기가 밀릴 확률이 높겠구나. 이렇게 염두를 하면 좋겠다. 십삼만 팔백. 저기 못 가면 이거보다는 이걸 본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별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그리고 우리 브리핑방이랑 멤버십에는 솔직하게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수익권인 숏포지션도 있어. 근데 수익권이 아닌 숏포지션들도 있어요. 계정이. 그러니까 계정 다섯 개 숏포지션을 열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으면은 숏포지션을 되게 많이 잡은 거 아닌가요? 많이 잡았지. 근데 많이 잡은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이렇게까지 많이 잡아도 안 되고 많이 잡는 게 제 스타일도 아니고, 그런데 여기 수익 본 거를 좀 많이 반납하는 그런 상황? 뭐 그런 상황입니다. 뭐 어쩔 수 없지. 받아들여야지. 신기하게 왜 제 주변에는 아무도 상승을 보는 사람이 없을까요? 트레이딩 뷰만 들어가도 이십 명 중에 열아홉 명이 상승인데 원래 보통 오르면 가자를 외쳐야 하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장을 겪어서 그런지 모두가 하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봐봐, 다들 뭐 하락장이다, 뭐 축제는 없었다. 아니 이게 하락장이냐니까? 이게 하락장이야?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제가 저번 라이브에서도 얘기했지만 봐봐요. 저는 이게 강추세로 올라갈 거였으면 저는 여기나 여기서 갔어야 됐다 생각을 해요. 굳이 여기까지 누를 필요도 없어. 그래서 반등해도 꺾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점점 또 하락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자리는 그래 보여요. 저는 좋아 보이지 않아. 좋아 보이면 지금이라도 사겠는데 아직도 여기는 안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돼요. 여기 지지구간 딱 맞고 반등을 했잖아. 여긴 반등할 자리라서 반등을 하는 거고, 여기서 이거 안 먹어도 여기서는 그냥 짧게 짧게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다가 방향 터지면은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눌리면서 본격적으로 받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십삼만 팔백이랑 십삼만 천팔백이십 vs 백칠 케이. 전 백칠 케이가 먼저 깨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많은 물량의 숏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분익절은 이 긴 음봉이 나올 때 약 십 퍼센트만 진행한 이후에 현재 홀딩하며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유의미하게 생각하는 원하고 있는 매수 구간에 대해서도 복귀하고 지금 차트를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근거들이 아직 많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차트적으로 성장이 될 가능성이 높기에 같이 비교하면서 오늘 영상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선을 같이 살펴보자면 제 이평선은 하얀색은 오이평, 연두색은 이십이평, 파란색은 육십이평선입니다. 우리가 수익 물량을 매수했던 칠십사 케이 구간에서는 주봉상 육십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강하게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혹여나 꺾여서 현재 십일만 팔천 달러에 위치해 있는 이 오이평선까지 내려와서 주봉이 확인을 해주게 된다면 오이평선에서는 더블 top의 형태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다음에 내려왔을 때 주봉의 이십이평선 구간의 지지보다는 깨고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모니터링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말씀드린 것처럼 오이평선을 확인하러 내려오는 음봉이 출현해 주었고요. 자연스럽게 오이평에서는 더블 top의 형태를 만들어주며 이 주봉상 이십이평을 앞서 지지받았던 것처럼 지지받는 형태보다는 굉장히 강하고 깊게 찌르며 비트코인은 역사상 손꼽는 역대급 청산이 터지는 하락이 등장해 주었습니다. 현재도 이 더블 top의 형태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번 주 주봉에서 모두 말아 올리며 강력하게 상승으로 올라가 주어야 이 오이평선은 다시 올라가게 될 거고요. 이십이평선도 다시 고개를 들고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여전히 추가적인 하락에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봉상의 채널입니다. 바이낸스 현물 차트이고요. 똑같이 그리고 싶으시다면 일시정지 하시고 같은 수치를 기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채널이고요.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 채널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채널의 중간값을 상방 돌파해주는지를 중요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 연말과 올해 초 구간부터 시작하여 현재 이미 네 번 저항을 확인해 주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고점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다면 터치조차 하지 않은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그리는 방법까지 같이 확인한 채널의 중단 부근은 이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저항이 나와준 상태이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으며 상승의 힘이 부족했기 때문에 확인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이 하락이 나오기 전에 지난 영상에서 채널 작도를 같이 하였고요. 구체적인 수치까지 공유를 드렸습니다. 현재는 보시다시피 하단 채널의 중단 부분을 터치하고 정확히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현재는 올라와서 하단과 중단 구간의 사이에서 매물대를 형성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네 시간 봉입니다. 현재 네 시간 봉에서 육십이 평선, 백이십이 평선, 이백이 평선 모두 겹치는 구간이 약 백십육 케이에서 백십사 점 삼 케이 구간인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승하며 장기 이평선을 뚫으며 올라가 주었고요. 당연히 이 안으로 갇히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입장에서는 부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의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이 평선과 이백이 평선을 확인하는 것조차 상승을 원하는 입장에서 좋지 않을 거고요. 상승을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강하게 상승하며 캔들이 이평선을 만나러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캔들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이 이평선이 캔들을 만나러 머리 들고 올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나와 주어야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러지 못하고요. 고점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에 관점 폐기 라인을 가지 않고 다시 내려옴으로써 조금 더 확대해서 본다면 다시 내려옴으로써 이 장기 이평선을 터치를 해 주었고요. 그 다음 바로 이어진 네 시간 봉에서 역대급 청산 빅쇼트가 꽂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보게 된다면 이 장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또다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차트에서 캔들을 끄고 잠시 이평선만 보게 된다면 그 흔한 박스권을 그리며 오히려 지금 형성된 고점 구간 같은 경우에는 다시 강하게 상승하여 상방 돌파하며 강한 추세가 터지기 전까지는 트랩의 성향을 띠고 있는 top이 형성되었다라고 보는 게 차트의 구조적으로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일봉 차트입니다. 우린 일봉 차트에서 이 두 지점을 연결한 파란색 추세 라인, 이 두 지점을 연결한 빨간색 추세 라인, 두 개의 추세 라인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중요하게 깨지지 말아야 할 십일만 삼천 달러에서 십일만 팔천 달러 부근이 밀리게 된다면 저는 높은 확률로 이 파란색 추세 라인이 깨고 내려가서 빨간색 추세 라인 또한 충분히 깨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밀리게 된다면 어느 정도 깊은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란색 추세 라인은 말씀드린 것처럼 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여전히 빨간색 추세 라인조차도 밀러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내 소중한 돈을 크게 매수해야 될 때 매수하고 길게 수익을 봐야 하는 트레이딩 및 투자의 시스템 내에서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아직까지 여기가 공격적으로 큰 매수를 해야 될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고점이 갱신되었지만요, 아직까지 강한 추세로 앞선 팔만 달러를 돌파해서 올라왔을 때 매일 공격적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매수했을 때와는 지금 현재 상황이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고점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에 하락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폐기 구간은 십삼만 팔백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숏포지션 진입 시 스탑 로스는 십삼만 팔백 달러로 설정할 생각이고요. 그렇게 참고하셔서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고 원했던 폭발적인 추가 상승과 알트장의 초입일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인 스탠스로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지속적으로 강하게 상승하여 추가적으로 긴 상승이 남아 있다면 조금 덜 먹더라도 최고점에 진입이 될 수 있는 만큼 조금만 더 신중하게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십삼만 팔백 달러라는 폐기 구간 및 숏포지션의 스탑 로스를 깨지 않고 고점 구간에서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 비트코인은 하락해 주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신중히 접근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일반적으로 한 추세가 강하게 터지면 그 이전 두 개의 캔들부터 거래량이 붙는 경우들이 많으며, 그렇기 때문에 총 세 개의 캔들을 기준으로 레인지를 잡고 한 추세가 강하게 터졌을 때 횡보의 구간으로 큰 충격에 대한 진폭의 가능성을 염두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의미하게 백십팔 케이에서 백이십일 케이 구간의 저항 구간을 올라오게 된다면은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길게 가져가 볼 수 있는 유의미한 매수 자리 같은 경우에는 채널의 중단과 상단 사이, 그리고 연두색 채널의 하단 구간이 겹치는 백 케이 구간이 밀린 이유가 좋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매매는 언제나 확률과 손익비 싸움입니다. 지지 않는 매매하시고 매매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